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 고린도 지역에 약 1년 6개월 동안 머무르며 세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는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고 있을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이지요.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분쟁, 음행, 우상의 제물, 은사 남용 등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이들을 권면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주의 종으로 가는 유형에 대해 5가지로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교회 조직을 보면서 의문을 갖기도 합니다. 교회 안에서 모두가 하나이지 왜 목사나 전도사가 필요하고 이런저런 직분이 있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정을 보아도 질서를 따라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고 형제 간에도 위아래가 있습니다. 만일 온 가족이 다 아버지 역할을 하면 가정이 어떻게 되겠고, 회사에서 모두가 사장 역할을 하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어떤 모임이나 단체든지 질서를 쫓아 행할 때 그 조직이 유지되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8절을 보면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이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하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에 따르면 사도의 직위가 가장 높고 병 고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도 질서상 선지자, 교사, 능력자보다 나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이러한 질서를 무시하는 경우들이 있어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성도 중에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은사를 받았다면 교회의 질서를 쫓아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바르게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사람이 교만해져서 주의 종을 무시하고 판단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며 사람들을 모아 당을 짓기도 하지요. 이는 교회의 질서를 해치는 일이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큰 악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도란 어떤 사람일까요? 사도는 자기 의사가 없고 오직 마음을 다해 주인 또는 스승의 뜻을 받들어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영적으로는 주님이 자기 의사가 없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것처럼 마음 다해 주님의 길을 따르면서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참된 사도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온전히 이루어 드리는 참된 사도가 되려면 무엇보다도 주님의 마음을 닮아 성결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라고 말씀했는데 구약의 모세 선지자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바울과 소스데네, 디모데도 사도라 했는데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이 모세 선지자보다 클까요? 만일 모세 선지자가 신약시대에 태어났다면 그분 역시 사도라 불렸을 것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를 부르시고 가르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그 뜻을 따른 제자들에게는 모두 사도라는 명칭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를 주시고 가르치셨기 때문에 굳이 사도라는 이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신약시대에는 주님으로 인해 제자들이 나왔기에 그들에게 사도란 명칭이 주어진 것이지요. 본문을 보면 자신을 사도라고 소개한 바울은 이어서 고린도전서 1장 2절 3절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을 빌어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다는 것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주님 안에서 진리에 위배되는 것은 다 벗어버리고 진리로 무장하여 그 안에 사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진리 안에서 거룩하여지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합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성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진정 마음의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이것이 참 믿음을 가진 성도의 모습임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 왔다 갔다 하기만 하고 여전히 죄 짓는 사람, 형제를 비난하고 시기 질투하고 미워하며 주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등 말씀 안에 살지 않는 사람들은 성도라 하지 않고 교인이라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보실 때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며 구원과 상관없는 쭉정이 신자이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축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진정한 성도라 불리는 알곡이 되어 온전한 구원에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성도뿐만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 자녀가 되기 위해 교회에 나오는 모든 사람에게, 다시 말해 아직은 성도라 불리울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교회에 출석하는 그들 또한도, 그러니까 구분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런 이들에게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하였는데, 은혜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니 이것이 바로 은혜이지요. 이러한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누구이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축복을 받는지 등 진리를 깨달아 지켜 행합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에게 위로부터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1절부터 3절의 사도 바울은 먼저 정중히 인사하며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빌어줍니다. 이렇게 문안 인사를 한 후 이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란 곧 구원의 은혜를 뜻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된 은혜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매우 사랑하여 늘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진리 안에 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렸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장 5절부터 7절에 이는 너희가 그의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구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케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했습니다.
여기서 그의 안에서 모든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모든 은혜를 의미하고 구변이란 언변, 즉 말솜씨를 뜻합니다. 따라서 그의 안에서 모든 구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다는 것은 곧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온갖 언변이 늘고 진리의 지식이 풍성하다는 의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에게서 배운 진리의 지식이 풍성했고 간증도 많아서 서로서로 이런저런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의 증거가 그들 가운데 견고케 되었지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증거를 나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장사된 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섭리를 온전히 이루시고 승천하셨으며 이제 때가 이르면 재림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진리의 말씀과 천국과 지옥에 관한 온갖 지식을 주의 종이나 일꾼, 믿음의 형제를 통해 자꾸 듣고 전할수록 마음의 양식이 되고 믿음이 자라 견고케 되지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러한 은혜가 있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 7절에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모든 은사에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사란 고린도전서 12장에 나오는 방언이나 예언, 능력 행함과 같은 성령의 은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 고린도 교회에 베풀어 주신 사랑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신앙이 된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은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 약속하신 주님의 임하심을 기다리며 그에 맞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주님을 신랑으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주님의 신부로 비유합니다. 따라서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님들도 주님의 신부이지요. 장차 인간 경작이 끝나면 신랑 되시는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시며 구원받은 영혼들을 위해 공중에서 7년 동안 혼인잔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바로 이 혼인잔치에 참여하기에 합당한 마음과 모습으로 성도들이 자신을 준비하는 과정을 신부단장이라 합니다. 결혼을 앞둔 신부가 시간과 정성을 들여 자신을 단장하듯이 성도들 또한 신랑이신 주님을 맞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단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영혼들을 기뻐하심으로 이들의 마음에 꼭 맞게 단장한 아름다운 천국을 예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천국에 이르기 위해서는 신부된 성도들이 신랑 되신 주님을 닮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지요. 그러니 우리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진리 말씀 안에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 안에 온전히 사는 사람은 신부 단장을 잘하였기 때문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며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고린도전서 1장 8절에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께서란 단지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포함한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는 날 또는 심판 날을 말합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 강림하시는 날에 여러분이 흠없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튼튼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구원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말씀하셨지요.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 없이 주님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 보혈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른 것이지요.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이 또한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을 온전케 하시는 성령님이 계셔야 합니다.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알게 하시며 은혜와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견고케 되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창조부터 시작하여 백보좌 대심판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간 구원의 섭리를 함께 이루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책망보다 먼저 은혜와 평강을 전하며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고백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이 된 것을 기뻐하며 그들의 구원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 것임을 강조했지요. 그러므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항상 기뻐하고 늘 깨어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고 날마다 진리의 말씀으로 자신을 단장하여 신랑 되시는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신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셔서 주님 만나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